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약하긴 하더라.
저 가방 안에.
오, 맛있어?
지갑. 줘. 자. 자. 사고 싶은 거 사. 등받이. 등받이, 등받이. 오픈. 귀여운 걸로 골랐다. 서리 닮은 걸로 골랐다.
귀여워. 진짜 소리 닮았다.
이참에 나는 먹어야겠다.
이쯤에 난 먹어야지.
눈이 고마워. 선물 필요해.
눈물이 쏙 들어가는 말이네. 이 주년 축하합니다. 이 주년 축하합니다.
엄마 저 잘 쓰죠? 엄마 저 이제 잘 쓰죠? 엄마 잘 쓰죠 저?
<laughs> 소리가 이제 막 걸어 다니겠네. 아이고 그그. 랜들 콩콩콩 신나는 아기 염소들, 신나는 아기 염소들. 응, 서리. 아, 서? <laughs> 서리가 거울로도 보이지? 응.
딸꾹질해.
자, 멈추고 이 다음 설명을 해주는 거죠. Let's bake the muffins. There's our salt and sugar and water and cheese and muffins. 다음 노래 시작하겠습니다.
No. 자, 이 다음은 짜자잔!
알라 알라 코알라.
엄마 코알라. <laughs> 설아 반가워.
<laughs> 무릎에 치는 거야?
첫 번째 도전.
첫 번째 도전입니다. 어떡해.
영문도 모른 채 지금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
막 구경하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설 세 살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 사랑합니다. 우리 설이.
지금 설이가 다래끼가 나서 안과에 왔습니다. 설이야 화이팅. 둘이서만 왔어요. 초긴장 상태.
아, 입을 대는구나.
눈에 뭐가 났어? 어, 설이 잘 잤어요? 눈탱이 방탱이? 아, 아이고, 소리.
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포장이 왔구나. 이거는 뜯어가면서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오케이, 서리 한복이 왔네. 이렇게 상을 설치하고 위치 잡아두고요.
내일 아침에 떡을 받으면 여기다가 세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서리 공주님 앉을 공간 한복도 입히고 컨디션이 좋아야 할 텐데, 그리고 여기다가는 반지를 넣을 거고 여기다가는 용돈을 넣을 거예요.
서리 떡도 왔습니다. 가란다도 닫았습니다.
떡도 세팅 완료. 짜자잔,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
저번이랑 다 제대로 됐어?
숙취가 있었네? 아, 아니다, 아니다.
응, 자리 좀 해. 에이, 인사. 까르르.
보여줘서. 자, 찍는다.
까꿍. 스마일. 까꿍.
아이고, 들어.
아이고 예쁘다. <laughs> 서리 까꿍. 설아 까꿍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서리 힘들어. 응, 우리 딸. 아유 힘들어.
아이고, 고생했다.
지키면 돼. 이렇게 딱 안정적으로. 응?
저도 카메라를 봐요. 그지? 설아, 민설이. 배부르지? 어.
응? 응? 응?